흥미와 재미를 들려주는 라디오 극장. 들으면 깨달음이 솔솔 전해진대요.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연말까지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바이러스에 노출되지 않을까 하는 위기의식과 불안이 대인기피증, 불면증, 고립감 등 코로나 우울로 확대되면서 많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어려움을 해결할 방안을 조수아 박사 모시고 함께 모색해 보겠습니다.
네, 사실 크리스마스를 즈음한 이맘때면 설레고 즐거웠던 기억이 많으실 텐데 금년도는 참 아쉽게도 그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도 전국 각지에서 코로나 우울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 모셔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마 말을 마소. 이놈의 코로나인지 뭔지 이거 땜시 억수로 힘들다 아닙니까? 평소에 하던 일에 고마 흥미가 없어지삐고 그러고 시도 때도 없이 기분이 가라앉고 우울하고 인자 희망이 아예 없다 느껴진다 카이게. 누구도 만나고 싶지도 않고 참말로 못 살겠습니다.
워메, 지도 말도 못하게 힘들단께요. 밤에 잠들기 어렵고 우찌 잠이 들었다 해도 자꾸 깨버린단께요. 그러다 어떤 날은 또 징하게 너무 많이 자버리샀고 밥 먹는 것도 희한하니 평소보다 많이 먹었다. 도통 입맛이 없어 못 먹기도 하다가 영 피곤하고 기운이 없어 못 살겠단께요.
아, 이거 참 매우 심각한 상태들이신 것 같은데.
웜에 지는 더 심각한 것 같구먼요. 지는 지 삶이 온통 실패했다는 생각이 드는구만요. 지 자신과 가족들 위해 뭐 하나 거시기 지대로 해준 것도 없는 것 같고 평생 실망만 시켜왔다니까요. 이리 사는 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나 아주 그, 그 시기한 생각까지 이 매매에 들어온다니까요. 처음에는 지가 가을을 타나 했는데 아닌 것 같구만요.
제가 듣기에도 코로나보다 가을을 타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만.
아닙니다. 이것 역시 전형적인 코로나 우울의 한 증상이 맞습니다. 이렇듯 코로나 우울감은 현재 매우 심각한 수준으로 우리 삶을 위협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정말 무섭군요. 그럼 이에 대한 해결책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전화나 인터넷 등으로 누군가와 소통하면서 마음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들 괜찮아 뵈는데 왜 나만 이럴까 하고 있으면 더 힘들어집니다. 소통을 하는 것만으로 많은 부분이 해결됩니다.
그렇군요. 먼저 마음을 열고 소통을 시작해야겠군요.
그리고 바꿀 수 없는 변화는 즐기라 했듯 변해가는 일상에 적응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작은 것부터 실천해봐야 합니다. 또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규칙적인 식사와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특히 태양을 쬐는 산책을 추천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치료하는 광선, 태양의 존재를 언급하시기도 하셨는데 실제 우리 마음병은 태양 그리고 하나님을 통해 치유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그렇군요. 하나님을 통한 치유, 어떻게 하면 그 치유를 받을 수 있을까요?
시편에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라고 했듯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성령님께 가까이 가야 합니다. 삼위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지 않으니 그 자리에 불평불만이 들어오게 되고 결국 자포자기하게 되고 패배감에 무릎 꿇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와 영광의 삶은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은혜를 잊지 않는 삶입니다. 또 감사와 영광의 삶은 앞날의 축복을 받게 하는 삶이며 자기 육도 영도 잘되게 하는 삶입니다. 코로나 우울감, 아니 그보다 더한 어려움도 충분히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치료제인 것입니다. 모두 깨닫고 금년의 마지막 십이월은 삼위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야겠습니다. 올해의 마지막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마무리합시다. 이로 인해 내년 이천이십일 년 한 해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억수로 시원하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도 아멘이구먼요.
워메, 나도 아멘이란께요.
역시 오늘도 조수아 박사님 대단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주제로 만나뵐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좋은 라디오 극장.